쪼로롱 쪼로롱 짹짹 짹짹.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린지 아나요? 그래요. 새들의 소리예요. 오늘은 멋진 날개로 날아다니며 귀엽게 노래하는 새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짹짹짹짹 끼룩끼룩 많은 새들이 모여 있어요. 무엇을 하려고 모인 걸까요?
자, 지금부터 최고의 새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최고 새인지를 뽑는 대회가 열렸네요. 깃털이 아주 아주 아름답고 화려한 공작새가 가장 먼저 깃털을 자랑하며 말했어요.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름다움이 아니겠어? 나는 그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살지. 최고의 아름다움을 가진 내가 최고의 새야.
이 말을 들은 독수리가 큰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와하하하, 아름다움이 최고라고? 나처럼 근육도 많고 힘차게 날아다니는 새가 또 있겠어? 힘이 최고야. 힘이 가장 센 내가 최고의 새라고.
독수리가 근육을 뽐내며 말하고 있을 때 어디선가 피식 하고 비웃는 소리가 들렸어요. 기분이 나빠진 독수리는
누가 내 말을 비웃는 거야?
하고 소리쳤어요.
바로 나야.
안경을 바로 잡으며 앵무새가 앞으로 나왔어요.
똑똑한 자가 세상을 다스리는 법. 똑똑하면 힘만 센 독수리 너도 이용할 수 있거든. 그리고 똑똑해야 손 까딱 안 하고 편하게 일할 수 있어. 너네는 결국 내 밑에서 일하게 될 거야. 그러니 당연히 내가 최고의 새지.
아니, 내가 최고야.
내가 최고라니까.
내가 최고라니까.
새들은 서로 자신이 최고라고 말하며 다투었어요.
저기.
다투던 새들이 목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못생기고 힘이 약한 산비둘기였어요. 공작새가 산비둘기를 비웃으며 이야기했어요.
후후, 못생긴 산비둘기네.
독수리와 앵무새도 이야기했어요.
그러게, 최고의 새가 되고 싶은가 보지?
힘도 약하고 머리도 안 좋은 산비둘기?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나 보자고.
산비둘기는 무대에 올라가 용기를 내어 이야기했어요.
얘들아, 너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공작새는 아름답게 만드시고 독수리에게 멋진 근육과 힘을 주시고 앵무새를 똑똑하게 하신 분이 계셔. 최고의 새 대회 대신 우리를 멋지게 만드신 분을 자랑하는 대회를 하는 건 어때?
산비둘기의 이야기를 듣고 새들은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분이 누구든 중요하지 않아. 최고의 새가 되는 것이 중요해.
산비둘기야, 재미없는 얘기 할 거면 그냥 집으로 돌아가라.
집으로 가.
산비둘기는 슬퍼하며 둥지로 돌아왔어요. 새들은 계속 다투고 있었죠. 그때였어요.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빗방울이 똑똑 떨어졌어요. 큰 비가 내릴 것을 알게 된 산비둘기가 친구들에게 외쳤어요.
얘들아, 큰 비가 올 것 같아. 얼른 집으로 들어가.
그러나 아직 누가 최고인지 정하지 못한 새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자 점차 빗방울이 거세지더니 새들이 날지 못할 정도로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바람도 휘잉 하고 세게 불었어요. 독수리는 지금이 자기가 최고인 것을 알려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얘들아, 다들 내 뒤에 숨어. 내 힘으로 너희를 지켜줄게.
휘잉! 그러나 아주 센 바람이 불자 독수리는 넘어지고 말았어요. 공작새도 무엇인가를 해보고 싶었지만 아름다운 깃털은 비와 바람에 축 늘어지고 말았죠. 공작새가 말했어요.
앵무새야, 너는 똑똑하잖니. 어떻게 좀 해봐.
앵무새는 무서워 덜덜 떨며 이야기했어요.
이건 내 똑똑한 머리로 해결할 수 없어. 우리는 이제 끝이야, 끝이라고.
그때 어디선가 힘찬 소리가 들렸어요.
구구! 꾸! 꾸!
바로 산비둘기의 소리였어요. 산비둘기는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큰 나뭇잎을 물어왔어요. 새들은 산비둘기가 가져온 큰 나뭇잎 아래로 얼른 숨었지요.
얘들아, 저쪽이야!
친구들은 산비둘기를 따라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안전한 동굴로 피했어요. 비둘기의 용감한 행동에 감동한 공작새가 말했어요.
산비둘기야, 비바람에 내 아름다움도 앵무새의 지식도 독수리의 힘도 아무 소용이 없었어.
독수리도 부끄럽다는 듯이 말했어요.
맞아. 그러나 내가 우리를 용감하게 구해줘서 우리는 몸을 피할 수 있었어. 넌 최고야.
앵무새도 안경을 닦으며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안전한 동굴을 찾아냈어? 너는 정말 똑똑하구나. 최고의 새가 되어줄래?
하지만 산비둘기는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어요.
얘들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내가 용감해서 너희들을 도울 수 있었던 것은 아니야.
비를 피할 수 있는 큰 나뭇잎을 만드시고 바위 틈에 안전한 동굴을 만들어 피할 수 있게 하신 분이 우리를 지켜주신 거야. 그분만 있으면 우리는 항상 안전할 수 있고 언제나 기쁠 수 있어. 얘들아, 그래서 나는 너희가 그분을 꼭 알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분만을 자랑했으면 좋겠어.
새들은 산비둘기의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산비둘기의 말이 끝나자 그치지 않을 것만 같았던 거센 비바람이 그치고 먹구름이 걷혔어요. 그리고 밝은 햇살이 동굴 속을 비추었지요. 공작새가 이야기했어요.
와, 밖을 봐. 햇살이 우리를 비춘다.
동굴 밖으로 나온 새들은 기쁜 마음으로 힘차게 날아올랐어요. 여러분, 지금도 주변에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새들은 지금도 온 세상을 만드시고 지키시는 분을 자랑하며 노래하고 있답니다.
산비둘기가 자랑하고 싶었던 분은 누구일까요? 누구라고요? 그래요. 바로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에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이 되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셨어요. 소망이신 예수님을 모르면 새들처럼 자기 자신만 자랑하게 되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은 산비둘기처럼 소망이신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어지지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우리도 산비둘기처럼 예수님만 자랑하고 전하는 증인이 되는 착한 어린이들이 될게요. 저를 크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그래요. 예수님의 증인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안녕.